내 피부를 지키는 꿀템 클렌징밤으로 변신한 피부 이야기. 여행 준비할 때 완전 필수템. 클렌징의 끝판왕 등장. 여행 갈 때마다 클렌징 제품 챙기기 귀찮고 내 피부에 딱 맞는 거 찾기 힘들지 않았어? 자극적인 클렌저에 피부가 손상될까 걱정되었다면 걱정 no no. 이제 그 고민은 바닐라코 클린 잇 제로 오리지널 클렌징밤 트래블 키트로 해결 가능. 모든 피부 타입에 딱 맞고 여행 중에도 초간편 사용 가능해. 부드럽고 촉촉하게 메이크업 싹 지워주니까요. 게다가 작고 깨끗한 패키지 덕분에 여행 중에도 슉슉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. 트러블 없이 깔끔한 마무리 감성. 언제 어디서나 깨끗하게 번거로움 없이 메이크업 완벽 삭제 도전해봐요. 지금 바로 당신의 여행 필수 파트너로 픽해보세요.